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천시정뉴스입니다. 김천시는 어린이날을 맞아 김천 종합스포츠타운 보조경기장에서 2024 김천시 어린이날 큰잔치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신나는 날, 즐거운 날, 행복한 날이라는 주제로 열린 이날 행사에는 식전 공연과 기념식, 독도 플래시몹, 태권도 시범, 댄스 경연과 마술 공연 등 다양한 축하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또한 놀이기구 체험, 장갑차 전시, 포토존 등 각종 체험 부스와 먹거리 부스도 운영하여 다양한 볼거리와 먹거리를 제공했습니다. 김천시 관계자는 모두가 안전하게 어린이날을 즐기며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며 온 가족이 함께 즐거운 추억을 쌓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김천시는 지난 4월 29일 읍면동 환경업무 담당 공무원을 대상으로 2024년 환경오염 사고 대응 역량 강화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수질오염 방제에 대한 경험과 전문성을 강화하고자 읍면동 공무원과 환경 분야 공무원 60여 명을 대상으로 환경오염 사고 발생 시 정확하고 신속한 초동 대처 능력을 함양하고자 진행했습니다. 이론 교육에서는 환경오염 사고 수습 체계와 사고 대응 요령 등을 교육하고 이어진 실습 교육에서는 매듭 묶는 요령, 오일펜스 설치 방법, 실제 환경오염 사고를 가정한 방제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정임 환경위생과장은 경북도 내에서 김천시가 처음으로 교육이 이루어졌다며 이번 교육이 현장 실무에서 큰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김천시는 5월 1일부터 열흘간 2024 연맹회장기 전국 남녀 중고 농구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총 88개 팀 1,200여 명의 선수단이 참가하며 김천 실내체육관, 김천 실내보조체육관, 김천 국민체육센터와 성이고 체육관에서 진행됩니다. 6일간의 예선을 거쳐 결선 토너먼트로 진행하며 대회에서 우승하는 고등부 남녀팀에게는 8월 구미에서 열리는 제32회 한중일 주니어 종합경기대회에 참가 자격이 주어집니다. 김천시 관계자는 이번 대회에 전국 강팀들이 고루 참가하는 만큼 치열한 경기가 될 거라며 유망주 선수들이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발휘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선수로 성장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김천시는 친환경 미생물 배양센터를 신축하고 새롭게 개장했습니다. 기존 미생물 배양실은 연간 최대 생산량이 120톤에 그쳤지만 신축된 미생물 배양센터는 연간 최대 300톤의 미생물을 생산할 수 있는 시설입니다. 2023년까지 과수작목 증가로 미생물 수요량을 미치지 못했는데요. 2024년 미생물 배양센터가 운영을 시작하면서 사전 예약 없이 현장 주문과 즉시 수령이 가능해졌으며 농가당 1회 재고량의 제한이 없어져 김천시 농업인이 원하는 미생물을 충분히 공급할 수 있게 됐습니다. 김천시 관계자는 미생물을 활용해 친환경 농업을 실천하는 농가가 많아지기를 기대한다며 미생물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도록 꾸준히 사용하여 고품질 안전한 농산물 생산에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자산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어르신들을 위한 잔치가 열렸습니다. 이번 잔치는 올해 초 농악단에서 진행한 지신밟기 수익금의 일부를 주민들을 위해 사용하기 위해 농악단과 주민자치위원회가 공동으로 주최했습니다. 관내 장수 어르신 5분에게 김천농협에서 협찬한 실버카를 전달하며 만수무강을 기원하기도 했습니다. 일부가 끝난 후에는 정성스럽게 준비한 다양한 음식을 제공했고 노래자랑에서는 어르신들이 노래 실력을 뽐내며 흥겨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신기 자산동장은 앞으로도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도록 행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